여러분, 하체 근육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나요? 하체 근육은 단순히 걷거나 뛸 때 필요한 근육이 아니라 전신 건강과 장수를 지탱하는 핵심입니다. 튼튼한 하체 근육은 다양한 질병을 예방하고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오늘은 하체 근육을 강화하면 예방할 수 있는 5가지 질병을 소개합니다. 근감소증, 당뇨병, 심혈관 질환, 관절염, 그리고 우울증입니다. 이 정보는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께 유용합니다. 자, 건강한 하체를 위한 첫걸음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질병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근감소증입니다. 근감소증은 나이 들면서 근육량과 근력이 감소하는 상태로 특히 하체 근육의 약화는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하체 근육은 걷기, 계단 오르기, 앉았다 일어나기 같은 기본 동작을 가능하게 하며 약해지면 낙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예를 들어 허벅지의 대퇴사두근이 약하면 무릎을 구부리거나 의자에서 일어나는 동작이 힘들어집니다. 이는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심각한 문제로 근감소증은 독립적인 생활 능력을 떨어뜨리고 삶의 질을 저하시킵니다. 하체 근육 강화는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활동성을 유지하는 데 핵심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의 10에서 20%가 근감소증을 겪으며 이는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 위험을 2, 3배 증가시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는 65세 이상 성인에게 주 2, 3회 근력 운동을 권장하며 스쿼트, 런지, 레그 프레스 같은 하체 운동은 근육량을 유지하고 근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체중 스쿼트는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단련하며 낙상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하체 근육 강화는 뼈 밀도를 높여 골다공증 위험을 약 20% 줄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는 특히 여성 어르신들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폐경 후 뼈 손실이 가속화되기 때문입니다. 주의할 점은 잘못된 자세나 과도한 운동은 부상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 시 무릎이 발끝을 지나치면 무릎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초보자는 체중만으로 가볍게 시작하고 점차 저항 밴드나 가벼운 덤벨을 추가하세요. 만약 관절염이나 허리 통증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저강도 운동, 예 수영, 실내 자전거를 선택하세요. 운동 전후에는 5에서 10분 스트레칭으로 근육을 풀어 부상 위험을 줄이세요. 예를 들어 햄스트링 스트레칭은 허벅지 뒤쪽 근육을 이완시켜 운동 효과를 높입니다. 실생활에서는 집에서 매일 10에서 15분 스쿼트나 런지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TV를 보면서 10회 스쿼트를 3세트 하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이 단련됩니다. 또 다른 예로 아파트 계단을 천천히 오르내리면 하체 근육과 심폐 기능을 동시에 강화할 수 있습니다.
동네 공원에서 20분 산책 후 가벼운 런지를 추가하면 근감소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하루 5에서 10분 하체 운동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보세요. 만보계를 사용해 하루 7,000에서 1만 보를 목표로 걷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과학적으로 하체 근육 강화는 근육 단백질 합성을 촉진하고 성장 호르몬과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증가시켜 전신 근육 건강을 유지합니다. 또한 하체 근육은 신체에서 가장 큰 근육군으로 근육량이 많을수록 기초대사율이 높아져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실생활 적용법으로는 주 3회 10에서 15분 스쿼트나 런지를 시작하고 매주 1, 2회 30분 걷기를 병행하세요. 운동 일지를 작성해 꾸준히 실천하고 근력 증가를 기록하면 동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당뇨병입니다. 하체 근육은 신체에서 가장 큰 근육군으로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허벅지와 종아리 근육은 포도당을 효과적으로 사용해 혈당 수치를 안정시킵니다. 예를 들어 빠르게 걷거나 런지를 하면 근육이 포도당을 흡수해 혈당이 낮아지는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제2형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당뇨병은 혈당 조절 능력이 떨어지는 질환입니다. 50대 이상 어르신들은 인슐린 민감성이 저하되면서 당뇨병 위험이 높아지므로 하체 근육 강화가 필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150분 이상의 하체 중심 유산소 운동, 예 걷기, 자전거 타기는 제2형 당뇨병 위험을 26% 줄이고 근력 운동은 인슐린 민감성을 30% 개선합니다. 하체 운동은 근육 내 GLUT4 단백질 포도당 수송체를 활성화해 혈당 흡수를 촉진하며 이는 약물 없이도 혈당을 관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30분 걷기 후 혈당이 10에서 20 mgdl 낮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하체 근육 강화는 체지방을 줄여 당뇨병의 주요 위험 요인인 비만을 예방합니다. 주의할 점은 당뇨병이 있는 경우 운동 전 혈당을 확인하고 과도한 운동은 저혈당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예를 들어 운동 후 바나나나 오렌지 같은 과일을 먹으면 저혈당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뇨병 약을 복용 중이라면 의사와 운동 계획을 상담하세요. 초보자는 고강도 인터벌 운동 대신 가벼운 걷기나 런지부터 시작하세요. 운동 전후에 물을 충분히 마셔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생활에서는 하루 30분 빠르게 걷거나 집에서 10분 런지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퇴근길에 동네 공원을 걸으며 허벅지 근육을 단련하면 혈당 관리에 효과적입니다.
또 다른 예로 자전거 타기나 실내 자전거는 관절에 부담 없이 하체 근육을 강화합니다. 가족과 함께 주말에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동네 피트니스 센터에서 트레드밀을 이용해 보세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하루 10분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30분으로 늘려보세요. 과학적으로 하체 근육은 포도당 대사를 촉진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기여합니다. 또한 하체 운동은 지방 연소를 촉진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줍니다. 실생활 적용법으로는 주 3에서 5회 15에서 30분 걷기를 시작하고 주 2회 10분 런지나 스쿼트를 추가하세요. 혈당 측정기를 사용해 운동 전후 혈당 변화를 기록하면 동기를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심혈관 질환입니다. 하체 근육 강화는 심장 건강을 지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하체는 신체에서 가장 큰 근육군으로 운동 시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혈압을 낮추며 HDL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킵니다. 예를 들어 빠르게 걷거나 자전거 타기는 심박수를 높여 심혈관을 튼튼하게 만듭니다. 이는 심장병, 뇌졸중, 고혈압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은 동맥경화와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지므로 하체 운동이 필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3에서 5회 30분 하체 중심 유산소 운동은 심장병 위험을 20에서 30% 줄이고 심부전 위험을 35% 낮춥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혈관의 탄력성을 높여 혈압을 약 5에서 10 mmHg 낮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0분 걷기는 혈압을 즉각적으로 낮추고 장기적으로 심장 건강을 개선합니다. 하체 운동은 또한 지방 대사를 촉진해 체중 관리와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주의할 점은 심장 질환이 있다면 고강도 운동, 예 스프린트, 무거운 웨이트 리프팅을 피하고 의사와 상담 후 시작하세요. 예를 들어 가벼운 걷기나 수영은 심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운동 중 가슴 통증, 숨참, 어지럼증이 있다면 즉시 멈추고 의료 전문가에게 상담하세요. 운동 전후에 5분 스트레칭으로 심박수를 천천히 조절하세요. 실생활에서는 동네 공원에서 20에서 30분 빠르게 걷거나 실내 자전거를 타세요. 예를 들어 가족과 주말에 공원을 걸으며 대화하면 심장 건강과 사회적 연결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집에서 트레드밀을 사용하거나 계단 오르내리기를 하면 하체 근육과 심폐 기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초보자는 하루 10에서 15분 걷기부터 시작해 점차 강도를 높여보세요. 과학적으로 하체 운동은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하고 산화 스트레스를 줄여 심혈관 건강을 지킵니다.
또한 근육 활동은 혈액 내 트라이글리세라이드 중성 지방을 낮춰 동맥 경화를 예방합니다. 실생활 적용법으로는 주 3에서 5회 15에서 30분 걷기를 시작하고 주 2회 10분 스쿼트나 런지를 추가하세요. 심박수 측정기를 사용해 운동 강도를 체크하면 안전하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관절염입니다. 하체 근육은 무릎과 고관절을 지탱해 퇴행성 관절염 예방과 통증 완화에 기여합니다. 튼튼한 허벅지 대퇴사두근, 햄스트링과 종아리 근육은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하고 움직임을 안정시킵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나 레그 익스텐션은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해 관절염 통증을 줄입니다. 이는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이 들며 연골 손실과 관절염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체 근력 운동은 퇴행성 관절염 통증을 43% 줄이고 관절 기능을 30% 개선합니다. 또한 하체 근육 강화는 무릎 관절의 안정성을 높여 낙상과 부상 위험을 줄입니다. 예를 들어 주 3회 스쿼트는 무릎 관절의 부담을 줄이고 보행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하체 운동은 또한 관절액 순환을 촉진해 연골 건강을 유지합니다. 주의할 점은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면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스쿼트 시 무릎이 발끝을 지나치면 무릎 관절에 스트레스가 가해집니다. 초보자는 트레이너나 유튜브 영상으로 올바른 자세를 익히고 가벼운 체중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관절염이 있다면 수영이나 아쿠아 에어로빅처럼 관절에 부담이 적은 운동을 선택하세요. 운동 전후에 스트레칭으로 근육과 관절을 풀어주세요. 실생활에서는 집에서 체중 스쿼트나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10분 스쿼트를 3세트 하면 무릎 주변 근육이 강화됩니다. 또 다른 예로 수영이나 수중 걷기는 관절에 부담 없이 하체 근육을 단련합니다. 동네 피트니스 센터에서 저항 밴드를 사용한 레그 프레스를 시도해 보세요. 초보자는 주 2, 3회 5에서 10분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과학적으로 하체 근육 강화는 연골 손상을 줄이고 관절액 순환을 촉진해 관절 건강을 지킵니다. 또한 근육량 증가로 체중이 관리되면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듭니다. 실생활 적용법으로는 주 3회 10에서 15분 스쿼트나 수영을 시작하고 매일 5분 스트레칭을 추가하세요. 관절 통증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운동 계획을 세우세요. 다섯 번째, 우울증입니다. 하체 근육 강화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걷기, 런지, 자전거 타기 같은 하체 운동은 엔도르핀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를 촉진해 기분을 개선하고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예를 들어 20에서 30분 산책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긍정적인 기분을 만듭니다. 이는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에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은퇴, 건강 문제, 사회적 고립으로 우울증 위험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주 3회 이상 하체 중심 유산소 및 근력 운동은 우울증 증상을 20에서 30% 줄이고 불안감을 25% 완화합니다. 또한 하체 운동은 뇌로의 혈류를 증가시켜 BDNF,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를 촉진하며 이는 뇌세포 성장을 돕고 우울증을 예방합니다. 예를 들어 30분 걷기는 세로토닌 수치를 높여 기분을 개선합니다. 운동은 또한 사회적 연결을 강화해 우울증 위험을 줄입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걷기 모임에 참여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주의할 점은 우울증이 심하면 운동 동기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무기력감이 심하다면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가볍게 산책하며 동기를 높이세요. 과도한 운동은 피로를 유발할 수 있으니 가벼운 걷기나 요가부터 시작하세요. 운동 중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동기가 높아집니다. 실생활에서는 공원에서 20에서 30분 산책하거나 집에서 요가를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아침에 동네 친구와 공원을 걸으며 대화하면 우울증 예방과 사회적 연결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유튜브로 하체 중심 요가 영상을 따라하면 정신 건강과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초보자는 하루 10분 산책부터 시작해 점차 시간을 늘려보세요. 과학적으로 하체 운동은 뇌의 전전두엽과 해마의 활동을 촉진해 감정 조절과 기억력을 개선합니다. 또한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줄여 우울증 증상을 완화합니다. 실생활 적용법으로는 주 3회 10에서 20분 산책을 시작하고 주 2회 10분 요가나 런지를 추가하세요. 운동 일지를 작성해 기분 변화를 기록하면 동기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하체 근육 강화로 예방할 수 있는 5가지 질병, 근감소증, 당뇨병, 심혈관 질환, 관절염, 우울증을 소개했습니다. 튼튼한 하체 근육은 건강한 장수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특히 50대 이상 어르신들께 하체 운동은 삶의 질을 높이는 열쇠입니다. 지금부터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88백세TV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